자, 이제 그 다음 거. 민영 수공업과 강업의 발달. 아, 근데 이게 다 그런 게 공통적인 게 그 수공업이 발달했다라고 하면 민영이 발달해. 관영보다는. 관영이 있고 민영이 있거든요. 혹은 관청수공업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국가에서 하는 거지. 근데 민영수공업이 발달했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런 민영수공업은 지금 많이 되고 있죠. 뭐 수공업 하는데 얼마나 많아. 액세서리 집들도 많고 뭐 만드는 곳들도 엄청 많고 요즘에 아이디어스랑 뭐 몇 군데 해가지고 되게 많잖아. 아이디어스 가입했거든요. 막 구경해서 보니까 뭐 각자 만들어주고 이런 거 엄청 많더라고.
진짜.
응. 은서야, <laughs> 은서 민승 이상해. <laughs> 민승이 아저씨처럼 막 이렇게 툭툭 치면서 먹어. <laughs> 뭐 이러면
근데 결국 못 먹었어요.
너 안에 안 아파도?
한 번 더.
좋아 좋아. 아저씨 아저씨.
그냥 캔을 잘라.
근데 안 나와. 그냥 포기할래. 아, 한 번만 더 해볼까?
좋아 좋아. 자, 이제는 뭐냐면 도시 인구가 늘어났어.
안 나와.
왜냐면 아까 말했지. 얘네가 광작을 하다 보니까 농촌에 있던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으니까 도시로 올라오기도 하는 거야. 그래서 도시 인구도 많아졌고, 그러니까 원래는 수공업자들이 딱 정해져 있었을 거야. 일부 사람들만. 근데 이제 농사를 못 지으니까 수공업으로 뭐 이렇게 갈아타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것도 실시가 됐고, 또 대동법도 실시가 됐고. 선생님, 대동법은 왜요? 대동법은 아까 말했잖아. 한 번에 대량으로 주문을 시키지. 관청에서 그냥 얼마큼 만드는 게 아니라 그걸 딱 걷어들이는 게 아니라 야, 공인이 가가지고 야, 왕실에 이거 한 200개 300개씩 필요하니까 이거 뭐 프린트물 300개 만들어. 너네는 뭐 이거 200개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대동법이 실시되면서 제품에 대한 수요가 되게 늘어나. 엄청나게 많은 양이. 그러면서 관영 수공업, 이거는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그 만드는 사람이 수공업자야. 내가 뭐 예술가야. 어쨌든 만드는 사람으로서 내가 원래 관청에 소속이 된 거야. 관청에 소속이 되면 관청에서 일을 던져주면 일하는 거지. 마치 공무원 같은 거 아니야? 뭐 내가 뭐 어디 소속돼가지고 나한테 던져주면 일하는 거야. 근데 민영은 뭐야? 내가 막 찾아서 프리랜서처럼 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좀 더 쉽겠다. 만약에 강사인데 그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강사가 있을 거고, 그러면 학교 그 공적인 것에서 주는 거. 근데 학원 강사들은 뭐야? 민영수공업 같은 거겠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막 수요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학원 쪽으로 더 빠질 거 아니야, 방과후보다는. 이런 식으로 되면서 민영수공업이 발달하고 아까 얘기했던 선대제 수공업.
나타난다. 이거 뭐냐? 요즘이랑 똑같아. 요즘에도 쌤 아는 사람이 그거 하거든? 막 동대문 같은 데 옷 이렇게 막 제작해서 팔아. 근데 나는 이게 옷을 그렇게 하는지 몰랐어. 이 언니가 진짜 디자인을 하더라고. 그래서 옷감을 막 보러 다녀서 이게 디자인을 하면 몇 군데 가게에 이 사람이 소속되어 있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성품들도 갖고 오고 가끔 그런 거 있지. 막 여기만 판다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런 것처럼 하는 데도 있고.
아,
임블리인가? 거기 유명하잖아. 임블리.
김블리.
맞지, 맞지. 옛날에 임블리 막 거의 망했지.
어, 거기 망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아직까지 있다고는 하는 것 같은데 거기가 악명 높았대. 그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언니도 자기가 만들잖아, 옷을 이렇게 뭐 대충 디자인해서 아니면 원하는 걸 얘기한대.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 뭐 얘기하면 그걸 이제 해주나 봐. 근데 임블리한테 팔 때는 다른 데서 팔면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언니는 여기 가게도 있고 뭐 가게가 한 세 개 정도 소속이 되어 있으면 자기 하나 만들면 여기 이렇게 다 주기도 하고 뭐 아니면 여기서 주문 들어온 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막 한단 말이야. 근데 임블리로 가려면 임블리에서만 팔아야 된다는 거야. 이 옷 다른 데 가서 똑같이 팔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독점 라벨을 붙이는 거야. 그래서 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여러 곳에 팔려서 내 디자인이 많이 팔리면 좋은데 이제 여기서만 또 팔려가지고 뭐 안 좋다고 하더라고, 그런 것들이. 뭐 그 사람 말에 의해서는 그랬어. 그 언니의 말에 의하면. 근데 거기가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내가 200개, 300개를 만드는데 내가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 그러려면 재료비가 되게 많이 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일부 재료비를 먼저 받는 거야. 입금을 먼저 받고 그거 갖고 재료 준비해가지고 한 다음에 하는 거. 이게 선대제야. 미리 대가를 납부하는 선대제 수공업이 유행을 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광업도 발달하게 돼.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때? 그냥 다 발달하는 것 같지 않아? 그치? 그냥 다 경제와 관련해가지고 농업도 발달했고 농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뭐 상품 작물도 발달하게 되고 그쪽 관련도 발달하게 되고 수공업도 발달하고 광업도 발달하거든. 광업은 원래 어떻게 하냐면 수공업이 발달하니까 그 광물 거기서 채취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 수공업 발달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지 뭐. 수공업이 발달하니까 광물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다. 사람들이 이제 광물을 많이 찾는 거지. 그러려면 이 은도 필요하단 말이야. 은. 이 당시에는 지불하는 게 은이었어. 은. 그래서 다른 나라랑 교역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은의 수요도 늘어나게 된 거야. 이러다 보니까 내가 파야 돼. 원래는 어떻게 했냐면 민간이 할 수 없었어. 그 국가가 했었거든. 근데 이제 어떻게 하냐? 바로 광산 개발을 허용해 주는데 산을 통째로 주는 게 아니라 산에 대해서 뭐 할 권리? 채굴할 권리를 주는 거야. 일부 금액을 내면 얘네가 채굴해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돈을 내고 광산 개발을 이제 허용하면서 돈을 내고 대신 얘네한테 세금을 얻는 거지.
음.
그래서 얘네가 민간이 광산 개발이 원래 안 됐음.
원래는 안 됐는데 이제 돈을 납부하고 채굴을 허용받기 시작했다라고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것이 허용되었다. 대신에 세금을 걷었다. 이때 덕대가 등장합니다. 이 용어 중요해요. 덕대 체크해둡니다. 자, 덕대가 등장하게 되는데 덕대가 물주를 끌어들여가지고 혈주랑 노동자를 고용한대. 어? 이게 뭔 소리야? 이 덕대라는 애가 누구냐면 사실 이거요. 우리 지금 말하면 CEO야, CEO. 전문 경영인이야.
음.
그러니까 자기 건 아니지만, 그지? 자기 건 아닌데 뭐야? 자본, 물주를 끌어들이게. 그리고 뭐해? 자기가 노동자도 고용하고. 이러면서 경영을 해나가는 거야. 전문 경영인인 덕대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제 분업이 발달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라면 내가 생산해가지고 내가 채굴을 해서 뭐 내가 이렇게 팔고 이게 아니라 덕대가 물주도 고용하고 그 다음에 혈주도 고용하고 노동자도 고용하고 자기가 이렇게 경영을 해가지고 여기다 또 세금을 납부해서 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사실 이때 잠채도 성행했대. 잠채라고 해서 몰래 하는 거지. 몰래 채굴. 막 이런 것들도 나타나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본, 경영, 노동이 분리됐다. 이 표현은 왜? 덕대가 뭐기 때문에? 전문 경영인이었기 때문에.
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나와 있네요. 오른쪽에 뭐 광업은 민영 광업 발달, 덕대 등장 나와 있죠. 마지막 상업입니다. 이제 약간 그 꽃이야, 꽃. 여기에서 다 외우셔야 되는데 그 사상도 아마 여기에는 이렇게만 나왔지만 문제나 내용에서는 더 좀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아이고.
맞네. 너네 교과서에서 이미 사상에 대해서는 지역마다 다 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 이제 사상이 성장합니다.
사상이 뭐죠?
약간 그 개인인데, 개인 상인인데 마치 이거지.
아, 아, 저 막 종교 이런 건 줄.
되게 거물. 완전 막 큰, 아, 큰 돈을 굴리는 사람들. 복사 망했어. 복사 이렇게 됐어요.
왜요?
<laughs> 이렇게 됐어. 짜증나. 윤서야 자지 마, 짜증나니까. 자, 갈게요. <laughs> 이렇게 한 번에 소리쳐 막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제 조선 후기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기 시작한다. 이 내용은 이 사상이 발달하고 뭐 다 연결되어 있어. 왜? 아까 대동법 실시했지? 대동법 실시로 뭐 발달해? 수공업 발달하지. 수공업 발달하니까 뭐가 필요해? 광물이 필요하니까 광업도 발달하지. 그 다음에 이양법 때문에 농업도 발달했지. 쭉 생산이 늘어난 거야. 그래서 뭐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화폐 경제, 상품 화폐 경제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야. 옛날에 그 고려시대 때도 화폐가 나왔거든? 건원중보라는 화폐가 있었어.
건원중보 활구라는 은병 활구 이런 그 돈이 있었거든? 근데 그게 활성화가 안 됐어. 너네 상평통보는 들어봤지?
네.
근데 은병, 활구 기억나요? 잘 안 난단 말이야. 왜? 고려시대 때도 화폐가 만들어졌는데 안 써, 사람들이. 왜? 상업이 발달 안 하니까 그냥 쌀 갖고 교역하는 게 훨씬 더 빠른 거야. 이건 확실한 거잖아. 쌀은 내가 먹으면 되니까 이걸 가지고 교역하는 게 차라리 확실했고, 그 전에는 원래 뭐 물물 교환을 했겠지. 쌀을 갖고 했을 거야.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났어. 이렇게 대량으로 거래를 하는데 뭐 쌀 한 가마니 지고 갈 거냐고. 아니잖아. 그러다 보면 이거는 화폐는 뭐야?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이걸 계속 쓸 거다. 이걸 가지고 이제 물건을 살 수 있다. 아, 너네 어디 가서 뭐 달란트 들고 가서 살 거냐고. <laughs> 미친 애 취급했잖아. 달란트는 교회 안에서만 쓸 거 아니야. 뭐 그런 데서 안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교역이 활발해지면서 상품 화폐 경제 그리고 화폐가 발달하게 되는데, 이때 공인과 사상이 상업 발달을 주도했다. 뭐? 공인, 첫 번째 공인, 두 번째 사상이 이 사상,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게 됐던 큰 이유가 이 두 가지라는 거야. 공인 아까 얘기했죠? 대도법 실시해가지고 뭐 하는 애야? 대량으로 조달하는 애지. 대량으로 왕실에 필요한 물건들을 대량으로 사재끼는 애들이었어. 그런 과정에서 상업 발달에 기여했다. 공인이 발달하게 된 이유는 뭐다? 관수품, 뭐 예를 들면 동사무소에서도 필요한 거를 막 A4 용지 뭐 100박스 주세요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관수품 조달 과정에서 대량으로 하는 과정. 대량 됐고요. 사상. 얘네들은 우리 시전상인 기억나? 이거는 정조할 때 했는데. 시전상인. 뭐야? 시전상인 뭐지?
그 정식으로 시장에서 파는 사람?
어어어. 허가받고 하는 애들이 시전상인이었지 원래는. 그치? 그래서 우리 금난전권 폐지라고 해서 난전을 허락해줬었잖아. 근데 이제 시전상인들 그리고 이제 공인들과 경쟁을 하면서 이 점차 상권이 확대됐다라고 하는데, 원래 육의전이라고 그래서 그 종로 거리에 육의전이 있었어. 거기 대표적인 딱 그 뭐랄까 뭐 우리 무슨 시장처럼 되게 딱 그 정해져 있는 곳이었는데, 여기를 제외한 시전 상인들의 금난전권이 폐지가 된 거야. 통공정책이 펼쳐지면서 발달했다고 했죠. 육의전은 제외한이야. 육의전 제외 하나 기억해두세요. 근데 뭐 지금 스타일로 봤을 때는 물론 기말이 좀 더 어려울 것 같아. 중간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기말은 훨씬 더 어렵게 낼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뭐 찌질찌질하게 내지는 않았던 것 같아. 지금 나 다른 학교 통사의 그 말했잖아. 충격을 잊지 못해서.
아, 되게 충격과 공포에 한국사도 이번에 엄청 어려웠다라고 단대 애들이 막 그러더라고. 걔네 거 나중에 어
근데 뭐요?
아, 걔네 시험 봤어요?
누가 2주 뒤에 봤어. 걔네가 그저께 봤지. 아, 어저께 쳐서 어제 결과 들었고.
아, 그죠.
아, 미친.
음.
어떡해?
음. 시험이 그러니까 걔네는 아직 중이야.
태우도 오늘 시작했어.
아, 진짜?
압구정고.
아, 맞아. 거기도 그랬지. 근데 되게 곳곳이야. 서라벌고도 나중에 자꾸 뭐 어디도 막 용산?
서라벌고요?
용산 쪽에 있는 무슨 고등학교는 계속 또 확진자 나오고 있어가지고 뭐 그런가 봐.
아직도 지겹겠다.
그러면은 걔는 근데 이게 고등학교는 중간기말을 뭐 한 번만 본다 이런 게 안 되잖아. 둘 다 반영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단대부고도 지금 치고 있는데 그 전까지 계속 기말 진도 나갔대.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그 기말 진도도 다 온라인으로만 나간 거야. 못 가니까. 근데 애들은 또 PC방 갔대. 그래서 너네 PC방에서 확진 걸렸는데 왜 또 PC방을 가냐.
으, 생각 없는.
말 안 들어, 말 안 들어. 남자애들은 그 특유의 그냥 아, 뭐 대충 하면 되죠. <laughs> 얘 왜 이래. 욕심이 있는데 하지 않아. <laughs> 자, 어, 욕심만 있는 거지.
욕심만 해.
육의전은 아니고 나머지 시전 상인에 대해서는 금난전권이 폐지되면서 난전을 금할 수 있는 권리가 폐지가 되면서 아, 이거 되게 별로지 않니? 금난전권을 또 폐지했다. 두 번 부정이잖아. <laughs> 그죠? 난전을 금할 권리를 다시 또 없앤
아,
아,
거니까 볼 때마다 좀 마음에 들지 않아. <laughs> 그래서 상업활동이 되게 자유로워지게 됐고 일부 사상들이 이게 핵심이야. 자, 주요 도시 보여요?
네.
주요 도시를 거점으로 대량 거래하면서 도매상인이 등장합니다. 도매상인의 이름 뭐라고?
도고.
도고. 됐어? 도고. 얘네들이 성장하게 되는데 요거 쌤이 알려줄게요. 지역마다 체크를 또 해줘야 돼요. 좀 또 이제 유치한 또 표현들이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 되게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쌤이 그 좀 몇 개만 좀 주로 얘기를 해주면 자, 여기 의주가 있어요. 의주. 의주는 무슨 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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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상입니다. <laughs>
음.
자, 이제 점점 굳어가기 시작하는 너네들의 얼굴 어쩔 수 없어. 그 다음에 개성이 있거든요. 자, 요 성 있지, 성. 성을 이렇게 돌려. 이응을 붙여. 뭐야? 송상이죠. <laughs>
경박스러워요.
자, 요거를 영을 여기다 붙여. 어? 송상이네? 그래서 그 다음에 경박이란 저것이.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한강 쪽이거든요. 한강. 그러니까 한양이죠. 어떻게 보면. 일부러 한강이라고 적은 이유가 있어. 바로 서울의 강, 경강상인입니다. <laughs>
에? 안 외워져요.
아, 왜? 너무 많은데? 자, 그 다음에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에 어디? 동레레레 내상입니다. <laughs>
와우.
됐죠? 여기 가장 대표적이고 하나가 더 있어. 여기 좀 더 표현이 되어 있는 것으로는 하나가 더 나와 있거든요. 평양이 있습니다. 평양. 얘는 그냥 빨간색으로 적었지만 전혀 빨간 느낌은 아니에요. 평양에는 유상입니다.
그래서
평양은 딱히 뭐 자주 한 적은 없어가지고 유상을 어떻게 외우는 게 좋을까? 딱히 없죠?
양도 돌리죠 뭐. 이응 빼고.
아, 양도 돌려? 아, 그러게. 이음 빼고 양도 내려. 이번에 이렇게 돌려.
다 헷갈려서 이제 다 아무것도 몰라요. 돌리는 것만 기억난다니까요.
<laughs> 아니야. 아, 많이 많이는 괜찮잖아. 많이 많이 많이. 만상.
많이 생각이 안 나시네.
야, 그거면 안 외운 거야 그냥. <laughs> 그냥 안 외운 거잖아.
맞아요.
자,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 이게 여기 프린트에는 안 나와 있거든요. 프린트에서는 표현 안 되어 있는데 교과서에 지도로 나와 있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도시를 거점으로 특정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대량으로 거래를 합니다. 특히 지금 여기 개성에 있는 애들 있잖아. 얘네들은 거의 무슨 약간 중개무역급이죠. 이게 중국에서 들여와가지고 보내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요.
송상만 들어봤어요.
송상?
네.
그리고 그 내상은 딱 봐도 누구랑 거래했겠니?
일본.
그지, 일본이랑 거래를 많이 했고, 의주는, 의상이래.
일본.
만상은?
중국.
아, 중국이랑 거래를 했겠죠. 그냥 이렇게 딱 보이죠? 어디 어디랑 했을 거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일 거고요. 얘네가 이런 식으로 확대해 나갔다라는 게 키포인트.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그래서 한성에도 시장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한양 안에서도 시장 자체가 늘어나게 됐다. 시장 자체도 늘어나고 지방 장시. 원래 지방은 어떻게 하지? 뭐 3일장, 5일장 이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장시의 수도 되게 늘어나게 되고 점점 점점 사실 어떻게 되냐면 원래 5일장, 3일장 하던 것도 상설시장화 되기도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지금 맨날 있는 시장처럼 상설시장, 항상 설치된 시장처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포구. 자, 포구가 성장합니다. 왜? 교역이 활발해지니까. 이제 무역도 활발해지고 그 개시랑 후시라는 표현들도 있는데 개시는 공개적으로 하는 거고요. 후시는 이제 뒤에서 거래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국가에 이렇게 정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 거래하는 거 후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외 무역에서는 개시는 딱 공개적으로 국가에다가 이렇게 뭔가 그 공개된 장소에서 그냥 딱 하는 거고 후시는 우리 마치 밀거래처럼 그냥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개별적으로. 그리고 이거 잘 나오죠. 당연히 화폐 사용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화폐가 잘 안 됐던 이유? 이 정도로 상업이 발달하지 않아서. 그럼 그 말은 이만큼 정도로 이양법이나 이런 게 보급화가 되지 않았어요. 일부 지역에서만 했었거든. 고려시대 때는 남쪽 일부만 했다면 이제는 거의 대부분이 이양법이 되면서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상평통보가 유통된다. 상평통보는 이름도 알아둬야죠. 사실 이 부분에서는 출제가 보통 될 때 수능에서도 그렇고 모의고사에서 이 다 통틀어서 거의 한 문제 정도 나와요. 왜냐면 경제가 고려시대랑 여기랑 잘 나오거든. 방금 내가 얘기했던 고려시대 뭐 은병, 활구가 뭐 유통되었다 이런 표현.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는 낼 거 많죠. 뭐 이런 수치제도라든지 뭐 상업이 발달, 뭐 상품 경제가 발생했다 이런 거 나와요. 뭐랑 엮어서? 김홍도 그림, 뭐 신윤복 그림. 그러니까 조선 후기의 예술이랑 엮어가지고 경제 이런 거 많이 물어봅니다. 됐죠? 자, 이제 한 장 끝났고요. New 한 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아, 근데 new 한 장은 좀 쉽다. 여기는 내용이 되게 간단해요. 신분질서니까.
재미없어요. 정치가 아니어서.
어? 아, 그지, 그지. 맞아.
음.